여러분 혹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순신 장군이 만들어진 허구이자 가짜라고 주장하는 내용의 영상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유관순은 가짜다. 항일운동을 한 독립운동가들은 좀도둑들이다. 독도는 일본 땅. 일본 위안부의 진실, 일당 칠십 엔의 고수익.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는 가짜다. 중국이 만든 거짓말, 난징 대학살. 이런 제목의 영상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칠일 나서기 싫어하는 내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라면서 영상을 시작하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자신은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격으로 사회의 일원으로 조용히 살아가고 있으나 모든 것이 거짓말로 둘러싸인 한국 역사와 정치를 도저히 두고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영상을 올리는 것이며 거짓 없이 이성과 근거를 통해 주장하는 것이고 사익을 얻기 위한 목적 또한 아니라고 설명합니다. 역사 왜곡을 주도하고 있는 것은 정부의 지원을 받은 반일과 반미 세력, 종북 좌파 시민단체들, 그로부터 표를 얻어 공산주의 이념을 선전 전파하고 있는 현직 대통령과 민주당 종북 좌파 세력이라고 설명하면서 문재인 대통령, 박원순 서울시장은 간첩이고 이러한 간첩들이 요직을 맡아 국민들을 농락하고 있으니 자신처럼 올바른 역사에 대한 지식이 있다면 유튜브 등에 이를 주장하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사 일오 총선에 누가 이기던 총선을 통해 바뀔 수 있는 것은 없으며 미국 등에 의지하지 말고 국민이 힘을 합친다면 정부 또는 어떤 권력이든지 누구든 이길 수 있다며 대중의 힘은 막강하니 동참해달라며 그 시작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민주주의의 근간인 선거를 부정하면서도 헌법 제일 조 이 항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법조항을 들며 선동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하는 말의 의미 정도는 알고 하는지 궁금합니다. 본인은 거짓 없이 이성과 근거를 통해 주장하고 사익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고 분명히 주장합니다. 거짓 없이 이성과 근거를 통해 주장한다. 이 내용은 다음에 정말 거짓 없이 이성과 근거를 가지고 주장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익을 얻기 위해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유튜브 메인 페이지를 살펴보고 빵 터졌습니다. 삶이 많이 고단하던지 한 개도 모자라 정기 후원 두 개를 메인에 버젓이 띄워놓고 계십니다. 제 오해일 수 있습니다. 후원금을 모집해 공익적인 목적으로 사용하고 계시리라 믿고, 아니 믿습니다. 지금까지 채널 운영하시면서 얻은 후원금, 광고 수익 내역과 지출 내역 보관하고 계시죠? 당연히 공익 목적이라고 하셨으니 본인의 주장처럼 이성과 근거를 통해 반드시 공개하시리라 굳게 믿고 싶습니다.
저한테 투자해 주십시오. 소수의 힘은 나약합니다. 한 달 커피값이면 저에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투자에 대한 보답은 올바른 역사관과 자유민주주의의 투쟁입니다. 저는 어떠한 정치적 편향 없이 진실만을 보겠습니다. 거짓말을 바로잡고 투자랍니다. 편향 없이 진실만을 보겠답니다. 자유민주주의의 투쟁이라고 말합니다. 본인이 서두에 주장한 내용이 편향이 아니라고 생각하나 봅니다. 자유민주주의 투쟁, 어디서 함부로... 여기 후원창을 자세히 보시면 후원자에게는 혜택이 주어지는데 혜택은 댓글 및 실시간 채팅 시 기간별 회원 배치가 표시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자, 배지 중 하나인 빨간 원안의 인물 누구일까요? 바로 매국노 이완용입니다. 나머지는 김옥균, 이영훈, 지만원, 박정희, 이승만입니다. 이완용은 가격이 없네요. 한 십만 원쯤 받으라고 비워놓은 것 같습니다. 눈깔로는 보고 싶은 것만 쳐다보고 아가리로는 왜곡과 거짓을 떠들며 짓고 싶은가 봅니다. 사료값이 아주 많이 필요한가 봅니다. 여기서 눈깔과 아가리는 동물, 어류 등 동물 부위로 비슷한 비유로는 모가지, 대가리 등이 있으며, 아, 죄송합니다. 다시 돌아가서 역사적 사실과 진실은 외면 왜곡하여 본인의 입맛에 따라 재단하고 본인이 한 말조차 부정합니다. 그러면서 사용하는 용어, 편향되지 않고 거짓 없이 진실만을 자유민주주의의 투쟁, 이런 자를 미친 자라고 합니다. 혹은 소시오패스라고 할까요? 자신을 포장하지 말고 요즘 말로 어그로 끌어서 돈을 만지고 싶다. 자신의 힘들고 딱한 사정, 팍팍한 삶에 돈이 필요해. 돈을 위해서라면 나라와 민족 따위는 필요 없다. 이런 진실을 얘기하세요. 이제부터 전 이런 것들을 신매국노, 신매국노가 운영하는 채널은 매국 앵벌이 채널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 신종 매국 앵벌이 채널에 올라온 이순신은 허구이며 가짜라고 주장하는 영상에 대해 팩트로 조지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매국 앵벌이 채널에 몰려가서 절대로 욕설을 도배하시거나 영상이 궁금해서 보거나 하지 마세요. 이게 바로 어그로로 돈을 버는 방법이니 말입니다. 영상을 만들면서 익명성에 숨어 이런 신매국노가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조만간 이런 신매국노를 제 손으로 직접 찾아내 공개하고 심판받게 하고 싶습니다. 반드시 말입니다. 허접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